국내 골프 저변 확대를 위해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이 전폭적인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롯데 골프단이 국내외 대회에서 눈부신 성적을 거두고 있죠. 지난 시월 황유민 선수가 하와이에서 열린 LPGA 롯데 챔피언십에서 생애 첫 LPGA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klpga 소속으로 초청 선수로 출전해 당당히 챔피언 자리에 오르며 이천이십칠 년까지 LPGA 출전권도 획득했죠. 같은 롯데 골프단의 김효주 선수는 단 한타차 준우승, 한 팀에서 우승과 준우승을 동시에 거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롯데 골프단엔 이 외에도 최혜진, 이소영 등 국내외 톱 랭커들이 함께하며 통산 사십육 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롯데는 국내 유일하게 케이엘피지에이와 LPGA 대회를 모두 주최하는 기업으로 유망주 발굴과 선수 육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특히 LPGA 롯데 챔피언십은 하와이에서 열리는 유일한 LPGA 대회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십삼 년간 약 칠억 원을 기부하며 지역사회와도 함께하고 있죠. 롯데의 진심 어린 골프 사랑, 그 결실이 지금 세계 무대에서 빛나고 있습니다.